자, 안녕하세요. 콘트라입니다.
혼트라입니다.
네. 저희는 이제 뭘 할 거냐면요. 저희는 앞으로 이 레트로 게임 620까지 이거를 저희가 1번부터 620까지 다 리뷰를 할 거예요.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자, 시작하죠. 빠르게 진행합니다. 저희가 성격이 급해서. 자, 훈트라님도 좀 말 좀 하세요.
일단 게임부터 하면서 리뷰 같은 걸 해야 되잖아요. 그죠?
자, 리뷰 이딴 거 없어요. 그냥 깨면 돼요. 자, 제가 물속에 잠겨 있는 거고요. 왜 안 나와?
아, 오늘 빨간색이네.
제가 파란색이고. 오케이.
아, 이게
옛날 게임이라 그런지 상당히 재미가 없네요.
조작이 좀 힘드네요. 어? 이게 뭐 밑으로 쏴지지가, 쏴지는구나. 아, 요거 몇 년도에 나온 거죠, 요거?
이거 아주 옛날이요.
아주 옛날 언제예요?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이요.
<laughs> 그때가 언젠데?
그때가 아마 저희가 태어나기 전에 나오지 않았을까요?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아마 저희가 한 3, 4살 때 나오지 않았을까요?
세네 살?
이게 굉장히 오래된 게임이에요.
연도는 잘 모르겠고.
네. 자, 저거 빨리 잡아요. 저거 잡아요, 저거.
이거 안 터지는 거예요? 아, 이거 좋은 거 먹었죠?
어우, 좋은 거 먹었네. 내가 먹어야 되는데.
동글동글 돌아가는 거?
빨리빨리 저거 잡아요, 저거.
이거 우리 근데 몇 판까지 깨야 되는 건가요?
이거 뭐 끝판 깰 필요 있을까요? 하는 데까지 하는 거죠.
끝판 깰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이거 깰 수 없을 것 같아요. 너무 어려워서.
어이씨.
이거 유튜버 뭐 게임 리뷰하시는 분들 많은데 이 게임을 끝까지 깨는 대도서관님도 못 깨실 것 같은데 이거 깨시려나? 아무튼 굉장히 어려워요.
아, 그렇게. 자, 이게 뭐 계속 이어지나요, 이거?
이거 계속 안 이어질걸요? 저 벌써 2번 죽었어요.
근데 저기 위에는 안 다는데?
이거 저희 목숨이 30개예요 지금.
아, 목숨이 30개.
네. 초보니까 저희는. 오케이.
이게 이상한 거 나오네.
멀티샷이죠, 제가 지금.
빨리빨리 죽여주시고.
자,
어!
이게 아래로 쏴야죠?
아, 왕이다. 이게 왕이군요.
벌써 1렘이죠. 아유, 씨. 아. 이건 무슨 폭탄도 없어요. 아우. 메탈 슬러그는 폭탄으로 던지는데. 딱총으로 언제 잡나, 이거?
어머!
아이고.
이런 씨.
인해 전술 해야죠, 뭐, 인해 전술. 아, 계속 죽고 있네요.
저걸 어떻게 맞추지?
아니, 이게 게임이 되게 어려워요.
어!
저 밑에 빨간색, 그걸 때려야 되나 본데?
아이씨. 이런 씨.
저 빨간색 저걸 때려야 돼요, 빨간색. 빨간색 가운데. 반짝이. 아, 미사일이 너무 딱총이라
아, 동글동글한 거, 아이고.
자꾸 죽어요. 도움 안 되고.
아, 저걸 깨면 되네요.
붙어요, 붙어, 붙어, 이렇게. 오케이. 야, 첫판 깼네요. 아, 저희가 이거 첫 방송이라 오디오가 많이 빌 거예요.
몇 판까지 갈 수 있을까?
이해해주세요.
이 화면이 또 보이는군요.
뭐야? 뭐지? 나 왜 죽었지?
맞았으니까 좀.
아, 앞으로 가면 안 되는구나. 아, 엎드려야 돼, 엎드려야 돼, 엎드려야 돼.
어? 아, 이거 뭔가요?
어우, 이 당시에 이 정도의 퀄리티면, 와. 아, 뭐야, 왜 자꾸 전기 올라?
아하.
아, 이거 왕을 깰까 모르겠네요, 우리가.
이게 몇 판이 왕이지?
그렇지. 생각보다 쉬운데요, 이거?
보통 옛날에 100원 넣으면은 그래도 몇 판 갔는데.
100원에 끝판 깨시는 분들이 그래도 옛날에 고수분들이 많았죠.
점프, 점프.
오케이. 이게 왜 전기가 오는 거지, 이게? 파란색이 저예요.
이 화면이, 이 게임 진행이 빨리빨리 안 돌아가는데요?
앞으로 가는 버튼을 눌러야 돼요.
응? 빨리 저거부터 깨세요. 저 총알 나오는 거.
아이고, 자꾸 죽네요.
아이씨.
오. 아니, 생각보다 너무 쉬운데, 이거 오늘 엔딩 보는 거 아니에요, 우리 이거?
엔딩? 엔딩 볼 수 있을까요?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잘하면.
어? 아. 어씨.
아!
어씨. 아!
자, 파란색이 저예요. 빨간색 계속 죽죠.
저거나 깨세요. 요거. 요거나 깨라고, 요거. 요거.
또 깼죠. 아, 이거 생각보다 쉬운데, 너무 이거? 목숨이 많아서 그런가?
이게 꽤 많은 것 같은데, 판수가.
이거 몇 판이 왕이죠, 이거?
일단 우리가 가볼 때까지 한번 가보십시다.
자, 이 럭비 치는 애들.
야! 먼저 올라가면 어떡해.
아니요, 저 바위 맞아 죽은 거예요.
먼저 올라가면 죽는 거예요. 한번 죽어드릴까요?
아, 그렇구나. 우정 파괴 게임이네요, 이거.
이건 뭐지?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같이 올라가야 돼요.
우리 올라오니까 저 물속에 짱 박혀있던 놈 총 쏘네요, 우리.
아우씨. 아우씨.
밑으로 내려가서 접근할게요. 밑에서.
아, 공략 좋았어요.
한 명이 미끼가 돼서, 한 명이, 아, 이거. 자꾸 카톡이 오네.
올라와. 누구한테 카톡 올까요?
대학교 친구들이네요. 이거 불 밟으면 죽어요. 보여드릴게요.
왜 안 보여줘?
괜히 죽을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내가 죽었어.
우리 계속,
어? 뭔가 나올 것 같은데.
눈이 많이 아프네, 이거.
아, 얘구나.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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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그렇지.
저거 먹어, 먹어.
아, 좋은 거 먹었어요.
아, 자꾸 죽네요. 아, 또 나오자마자 죽는 건 뭐야? 아, 이게 게임이 너무 옛날 게임이다 보니까 눈이 다 아프네. 비트 게임. 어우.
아이고.
아씨.
나이스. 아, 총이.
지금 오디오가 많이 비죠, 저희?
어? 아, 옛날에는 이게
이제 쟤네가 총도 쏘네?
조이스틱이 돌아가는 거 아니었나요? 돌아가는 거?
아니요, 아니요.
육각형으로? 육각형으로 돌아가서 이렇게 방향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그때도 이거였어.
오락실에? 옛날 오락실에?
지금, 어우, 무슨 뭐 에일리언 같이 생겼네.
아, 여기서
오늘 우리 점심 식사죠. 오케이. 뭘 때려야 되는 거야, 이제?
눈깔? 입?
안 맞는데?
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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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 걸렸을 때 입.
아, 너무 쉽네요, 이거.